안녕하세요. 저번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우아한 브로치와 화려한 브로치 두 가지를 만들 서지혜라고 합니다. 오늘 하루도 저하고 같이 재미있는 거 만들어서 행복 나누는 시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이제 꽃을, 자, 이렇게 꽃을 다 요거 큰 거 두 개, 작은 거 두 개, 그 다음에 안에 수술은 이렇게 가위집을 다 내놓으셨죠. 이제 수술은 어떻게 감는지 저번 시간에 하셔서 많이 하셔가지고 충분히 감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수술을 이제 또 감아볼까요? 자, 끝에다 붙여서 또 잊어버렸어요 부분이. 자, 끝에다 붙여서 자, 솔돌돌돌 마는데 위에 쪽은 가위질을 한 쪽은, 네, 가위질을 한쪽은 내비두시고 밑에 가위질 안 한쪽을 똑같이 맞춰서 돌돌돌돌 말아주세요. 자, 말고 말고 말고. 네, 계속 말리죠? 네, 우리 저번 시간 같았으면 지금 찍으면 끝이 보여야 되는데 얘는 조금 더 길어요. 자, 순간접착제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요. 네. 자, 오, 이제 다 돼갑니다. 자, 끝에를 살살살살 말아서 끝에까지. 자, 말았네요. 자, 이제 등장해야 될 게 뭐죠? 그렇죠. 여러분들 준비하셨나요? 다리미. 다리미 등장을 했죠. 자, 다리미의 수술을 어떻게 돌릴까요? 자, 끝에 놓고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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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돌리면 어떻게 된다고요? 얘네가 벌어지죠. 네, 이렇게 해서 얘네가 벌어지면 또 이렇게 살살 손으로 좀 더 멀리 멀리 벌려주시고 가운데 양옆에 가운데 좀 동그라미를 그리듯이 해가지고 얘를 또 살살 돌려주시고. 네, 자, 됐죠? 자, 여기까지 하셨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, 얘하고 얘 또 한가운데 가운데 콕, 가운데 콕 해서 얘로 구멍을 뽕 뚫어주세요. 네, 얘는 한 장 한 장 할게요. 이게 사이즈도 이제 얘는 작은 것들은 괜찮은데 큰 거는 두 개를 겹쳐서 하면 잘못하면 얘는 안 맞을 수 있어서 자, 이렇게 반 접고 가운데 꼭 눌러주시고 이쪽으로도 펴가지고 반대쪽으로 해서 꼭 가운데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운데 십자가 모양에서 구멍을 똥 뚫어주세요. 자, 중심을 알아야 꽃을 갖다가 조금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으니까 가운데를 잘 이렇게 해서 중심을 맞춰서 네. 자, 됐죠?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도 자, 얘네들은 우리 옆에 세주셨죠? 딱 놓고 가운데 하면 자, 보이시죠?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통 하면 어떻게 해요? 얘는 저희 앞에 할로윈에서도 했듯이 입혀놨었죠. 자, 돌려놓고 그 다음에 또 하나. 자, 모양을 안 예쁘게 잘라도 얘가 굉장히 예뻐졌어요. 옆에다 열 처리하면서 꽃잎 하나하나를 잘 빼줘서 자, 그 다음에 이제 큰 거 할 때 잘 잡아주셔야 돼요. 큰 거 할 때 안 이렇게 볼록 올라오지 않는 애가 있으면 손으로 한번 탁 쳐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뒤집어서 모양을 네, 가운데 마지막 자, 보이시죠? 동글동글동글동글 하면 톡 떨어뜨려서 펴서 뒤집어서 네, 모양 예쁘게 나왔나 한번 봐주시면서 네, 됐네요. 자, 여기 이렇게 해서 한 대다가 우리 할로윈 데이처럼 이렇게 거꾸로 뒤집을 건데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끼울 거예요. 끼우는데 얘는 우리 할로윈 데이 때는 여기 해가지고 어떻게 하셨나요? 이렇게 막 몰았죠. 얘는 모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살짝만, 네, 첫 번째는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. 자, 붙여볼까요? 얘를 살짝 내리고, 자, 내리고, 네. 자, 한 다음에 이쑤시개로 살짝 밀어주세요. 자, 밀어주시고, 예, 가위도 살짝 살짝만 붙이는 듯 안 붙이는 듯 해서 얘를 해놓고 딱 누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? 살짝. 얘는 커서 아까처럼 이렇게 해가지고는 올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위에 쪽으로 살짝만, 네, 됐어요. 자, 그 다음 거 또 하나 가운데 구멍 뽕 해가지고, 자, 꽃잎과 꽃잎 사이에 얘를 넣어주셔야 되죠. 꽃잎과 꽃잎 사이에 이렇게 해서 맞춰놓고 한쪽을 들어서 반방울 반대쪽 얘 들어서 한 방울 그렇게 해서 얘도 또 살짝 눌러주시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또 큰 거를 가볼까요? 큰 것도 가운데 딱 구멍에 넣어서 네, 큰 것들 어느 쪽으로 맞춰야 되냐, 예쁘게 꽃잎과 꽃잎 잘 하셔서, 자, 백일홍처럼 이렇게 꽃잎이 되는 거라서 이렇게 마주쳤으면 한쪽 들고 한쪽 붙이고 돌려서 이제 꽃이 커져가지고 또 한쪽 들어서 한쪽 들고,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지막 또 겹치게. 네, 그래서 약간 너무 딱 붙여도 얘가 약간 도톰하게 올라와야 되는 것들이 안 올라올 수 있어서, 자, 마주쳤으면 자리를 잡으셨죠? 꽃잎과 꽃잎 사이 얘는 이렇게 좀 넓게 넓게 한쪽 붙이고 또 반대쪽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얘를 약간씩 이게 완전히 붙었으면 얘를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좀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게 예뻐요. 아우, 손에 묻었네요. 자, 우리 이거 뛸 이쑤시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였죠? 그렇죠. 이쑤시개를 잡고 꽃을 책상 쪽으로 해서 가위로 싹둑 해서 잘랐어요. 자, 그 다음 이제 다 했어요. 자, 집게핀에다가 뭐를 하죠? 얘를 네, 한 다음에 얘를 가운데를 여기다가 딱 대고 꾹 눌러주세요. 자, 두 번째 꽃잎. 하나는 처음 꽃술에 딱 붙어 있는 거 말고 바로 그 밑에 두 번째 꽃잎을 살짝 들어서 첫 번째 꽃잎 들어서 두 번째 그 사이를 눌러주시면 얘가 붙기가 훨씬 더 좋아요.
네, 이제 붙었네요. 이렇게 해서 다시 꽃잎을 정돈을 한번 해주시고, 네. 얘를 꽃잎을 더 좀 풍성하게 납작하지 않고 조금 더 화려하게 하고 싶다, 볼륨감 있게 하고 싶다 하셨을 때는 여기 큰 꽃잎들을 조금 더 동그랗게 말으시면 돼요. 자, 해서 이렇게 꽃이 완성이 됐어요. 그리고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할로윈 마녀 모자 파티 그걸 갖다가 잘 해서 가지고 오셨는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우아한 꽃과 화려한 이제 꽃브로치 만들기를 했는데요. 두 개 다 만들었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어요. 네. 그래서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. 예쁘게 만드셔서 행복도 나누는 시간 같이 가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